안녕하세요. YH 유승환입니다. 오늘은 경남 남해 현장 건축한 집을 소개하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1, 2층으로 되어 있고요. 1층에는 21평, 2층에는 7평, 총 28평. 베란다는 평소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여기 지금 목구조인데요. 외벽, 내벽 다 2x6로 작업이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 단열재는 1.5 이하로 작업을 했습니다. 이게 중부 2지역에 맞게끔 작업을 해드렸고요. 남부지방이라서 남부지방을 맞추는 게 아니라 그 위에 등급으로 작업을 해드립니다. 중부 2 단열재를 넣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가 등급, 나 등급, 다 등급인데 나 등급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정은 지금 저희가 여기에 들어간 거는 가 등급으로 들어갔습니다. 지붕 부분에서 이제 단열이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외벽은 세라믹이고요. 그 안에 이제 타이벡 하우스랩이라고 시공이 됩니다. 그리고 합판 11.1이 붙고요. 그리고 2x6 나무가 선 상태에서 그 사이에 이제 그라솔이라는 단열재가 들어가고요. 그러고 나서 비닐을 치고 부직포를 치고 그리고 합판 치고 석고를 칩니다. 그리고 이제 마감 도배가 입혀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게 벽 두께는 한 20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누누이 얘기 드리지만 목조주택의 단점은 방음과 층간소음인데, 저희가 이제 작업을 할 때는 이제 방음에 중점을 두고 안에다가 비닐도 치고 부직포도 치고 작업을 합니다. 벽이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합판을 치는데 한쪽은 비닐을 치고 부직포를 쳐요. 근데 한쪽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통풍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밖에는 하우스랩이고요. 안에는 비닐입니다. 근데 실내 벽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벽 중에 한 벽은 비닐과 부직포를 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벽은 치질 않고요. 그래서 저희가 시공하는 벽지는 다 합지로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게 합지가 돼야만 이게 통풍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실크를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붕 같은 경우는 지붕도 똑같이 실링이 난 걸 겁니다. 요 벽과 벽 1층 벽 있으면 그 사이에 실링을 겁니다. 그 사이에 이제 저희가 그 가등급 그라솔을 들어가고요. 그리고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밑에서 천정을 보면 석고가 있고 합판이 있어요. 이게 그 합판을 치기 전에 실링이 난 그 부분에 똑같이 비닐과 부직포를 친 상태에서 합판을 치고 석고를 치고 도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 위에 보시면 이제 기아를 이어놨는데 이게 래프터와 래프터 사이에 raft vent를 집어넣습니다. 실링에다가 단열을 하지만 그 위에 이제 공간이 이렇게 형성이 되지 않습니까? 거기서 이제 공기가 올라가서 돌거든요. 이게 이제 콜드 지붕이라고 얘기를 해요, 흔히. 그래서 그렇게 안 되게 저희는 그 raft vent를 넣어서 이렇게 처마 여기 보시면 지금 징크로 시공을 해놨는데요. 다 여기 보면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기가 들어갈 수 있게끔 구멍을 내놨습니다. 그렇게 공기가 올라가면 저희가 이제 raft vent를 다 설치를 해요. 그럼 그쪽으로 올라가서 제일 위에 상단에 보면 저희가 구멍을 다 뚫습니다. 우리 ridge vent라 그러는데요. 구멍을 뚫어서 그쪽으로 공기가 나가게끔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모임지붕 같은 경우는 위에 ridge가 짧아요. 그래서 힙이라고 이렇게 대각선 내려가는 부분, 힙에도 구멍을 뚫어서 통풍이 되게끔 작업을 합니다. 이게 그렇게 해야 겨울에 이제 결로가 안 생기고 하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다 작업을 한다. 이게 흔히 얘기하는 웜, 이게 웜하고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웜은 공기 통로를 만들어서 집안에 결로가 안 생기게 해가지고 그 그라솔이 단열 기준을 갖고 가게 하는 게 웜 구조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거하고 똑같이 저희는 raft vent에서 그 공기가 나와서 저쪽 ridge도 빠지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 공기가 통하면서 거기에 결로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 결로가 생긴 게 집 안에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쪽 처마 여기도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게 혹시라도 뭐 처마에서 물이 떨어지더라도 공기가 통함으로 인해서 결로가 생겨서 흐르는 물이니까 지붕이 <laughs> 물이 새는 게 아니니까 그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지붕은 일본기와 블랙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얘는 다 이제 흙으로 구운 기와입니다. 옛날에 우리가 이제 나무로 떼던 기와들은 토가마라 해가지고 850도 정도 올라가서 기와를 굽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철가마라 해가지고 기름으로 떼고 가스로 뗍니다. 1350도 기와를 굽습니다. 지금 까만색 이거는 유약을 발린 상태로 1350도 구워냅니다. 초굴구이하고. 그래서 기와가 수명이 오래 가죠. 실제로 가만히 있는 장독들이 100년도 더 가지 않습니까? 누가 돌로 던져 깨지지 않는 이상은. 우리가 목조주택이 흔히 사람들이 이제 뭐 수명이 짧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정말 통풍만 잘 되면 100년도 가고 200년도 갑니다. 통풍이 안 되면 결국은 습이 생기고, 습이 생기고 나면 그걸로 인해서 미생물이 생기고 그때부터 이제 나무가 썩기 시작을 합니다. 옛날 우리나라 그 한옥들 보시면 천년간 것들 있지 않습니까? 천년도 된 것들 고찰들도 많은데 그거는 바닥에서 이게 집을 한 1m 이상 뚫어 놓습니다. 청마루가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비를 맞아도 안 썩는 이유가 밑에 통풍이 돼서 미생물이 생기기 전에 수분이 마르기 때문에 안 썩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똑같은 원리입니다. 저희가 짓는 목조도. 지금 얘는 5mm 클립을 썼습니다. 이렇게 5mm 정도 떠 있죠. 얘를 먼저 시공을 하기 때문에요. 얘가 뭐 올라가고 이 상태에서 우리 처마 징크가 이렇게 붙습니다. 그럼 여기에 공기통이 형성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이 벽체를 타고 공기가 올라가서 저 안으로 들어가게끔, 그 위에 raft vent를 통해서 공기가 나가게끔 그렇게 이렇게 순환 구조로 이렇게 집을 짓게 됩니다. 제가 지금 밟고 있는 여기는 그 데크인데요. 여기는 현무암 아닌 화강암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건축주분께서 꼭 화강암으로 해달라고 해서 여기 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집의 10%, 2.8평은 저희 공사비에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추가로 돈을 받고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좀 많이 높습니다. 여기 그 땅 자체를 이 허가 때문에 더 이상 높일 수가 없어서 조금 높이 데크가 작업이 되었습니다.
옆에 이제 돌을 똑같이 이제 이렇게 모양대로 따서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요. 어제 작업을 해놓고 이제 말라야 또 작업을 하니까. 그래서 <laughs> 오늘 작업을 다 마감을 못 지었습니다. 이 문은 그 삼성하우징에서 만든 문입니다. 제가 성우나 삼성 걸 쓰는데요. 여기 보시면 얘가 삼성게 조금 더 두꺼워요. 85mm 정도 나올 거예요. 훨씬 두껍습니다. 예, 삼중이거든요. 여기 지금 두 번 바람을 막아주고, 여기 바에도 봐도 또 지금 또 있어요. 이렇게 또 있기 때문에 얘가 삼중으로 이렇게 막아주는 거라서 성우보다 1, 20만 원 비쌉니다. <laughs> 근데 뭐 그런 걸 가지고 1, 20만 원 가지고 건축주한테 추가합니다 이렇게 하진 않으니까, 그거는 건축주 선택사항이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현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은 저희가 이게 문이 열리죠. 항상 저희가 쓰는 이게 중문은 자동문을 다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역림도라고 해가지고 건축주분한테 어떤 색상을 원하시느냐 여쭤보고 색상을 정해 주시면 거기에 맞게 이제 문도 만들고 이렇게 자동문도 주문을 해서 똑같은 색상으로 이렇게 주문을 해드리고요. 여기는 유리가 브론즈 들어갔습니다. 건축주께서 색상에 있는 브론즈를 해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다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현관은 전체 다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오랫동안 깨끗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바닥이고 벽이고 다 타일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얘는 이제 신발장인데요. 여기도 똑같이 한샘에서 소비자 가격의 80% 싸게 해드려 가지고 시공을 한샘에서 사실 직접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당연히 이제 간접등을 집어넣어서요, 조금 더 낮게 작업을 다 해드렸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1층에는 안방 드레스룸이 하나 있고요. 작은 방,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다용도실, 주방, 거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 올라간 계단 밑에는 창고로 사용을 하게끔 그렇게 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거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거실에는 보시면 위에 실링팬 저희가 시공을 해 드렸고요. 실링팬이 인테리어 효과를 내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뜨거운 공기가 올라갔을 때 밑으로 내려주는 역할 때문에 실링팬을 다 저희가 시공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건축주분께서 포인트를 이렇게 타일로 해달라 해서 타일로 시공을 해 드렸고요. TV를 반매립 해달라고 하셨어요. 브라켓가 여기 달리고 이제 TV가 이렇게 달리는 그런 구조죠. 바닥은 포세린으로 다 시공이 됐습니다. 이렇게 방도 거실도 2층도 마찬가지로. 예, 여기 지금 건축주분께서 이렇게 포세린을 좀 시공을 해달라고 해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거든요. 예, 이거는 추가가 없이 그냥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예, 타일이 뭐 실제로 이태리나 수입품을 고르시면 조금 up이 됩니다. 그럼 저도 뭐 작은 돈이면 그냥 건축주한테 해드리지만 많은 돈이 up이 되면 재료값은 받습니다. 뭐 인건비는 똑같으니까요. 얘를 하나, 뭐 이태리 걸 하나 똑같기 때문에 재료비가 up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면 보일러가 안 돌아갔는데요.
발이 너무 차와요, 솔직하게. 이게 보일러가 들어가면 정말 따뜻해요. 여름 되면 또 시원하겠죠, 반대로. 예, 단점이 있다면 조금 딱딱해요. 포세린이나 뭐 우리가 폴리싱이나 이런 걸 시공을 했을 때는 웬만하면 실내에 신는 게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뭘 떨어뜨렸을 때 깨지는 거는 제가 봐서는 마루나 <laughs> 얘나 똑같아요. 다 깨져요. 뭐 독일 레아우 창호를 항상 쓰고 있습니다. 이게는 이렇게 슬라이드고요. TS라고 이렇게 대부분 다 얘기를 합니다. 유리는 세 장 중에 밖에 유리는 강화유리를 씁니다. 중부 1지역, 강원도 가도 단열 기준이 나오는 창입니다. 예, 그런 창들을 이렇게 남부지방에도 똑같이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이렇게 바람이나 단열도 그렇지만 기밀도 훨씬 좋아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 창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하자가 안 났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아직 에어컨이 설치가 안 됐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부직포가 다 입혀져 있거든요. 여기 위에 저희가 비닐을 치고 부직포를 치고 그 위에 이제 합판을 치고 방음 때문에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면 실링에다가 이렇게 에어컨을 꼽는 경우들이 많아요. 잘라서. 그렇게 되면 대부분이 그 에어컨 위에 이렇게 단열을 잘 안 해놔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바람이 들어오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에어컨 자체를 다는 걸 좀 다운시켜서 위에는 단열 다 한 상태에서 에어컨을 넣기 때문에 위에 이미 지금 단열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들어오거나 하진 않습니다. 목조주택은 시간이 지나면 밑에서 바람이 안 올라옵니다. 거꾸로 위에서 내려오는 바람 때문에 바람이 들어와요. 그래서 저희가 그 stud block이나 이런 걸 치는 이유도 그런 것 때문입니다. 뭐 얘기 안 해도 아실 것 같은데 영상만 봐도 지금 콘센트가 엄청 많죠. 지금 거실에만 지금 이쪽에 3개, 이쪽에 3개. 저희 같은 경우는 어쨌든 건축주분들이 사용하기 편하게끔 콘센트를 다른 데보다는 좀 많이 설치를 해드립니다. 주방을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아일랜드하고 우리 싱크대 한성 가구가 시공을 했습니다. 타일만 저희가 이렇게 시공을 다 해드린 거고요. 저기 보시면 전체 다 타일이고 이쪽도 이렇게 타일로 건축주분께서 원하는 색상으로 이게 타일 시공을 다 해드렸습니다. 이 위를 한번 보시면 우리가 상부장이 달렸지 않습니까? 이게 내려온 거나 일자로 맞춰져 있죠. 그리고 위에 이제 간접등이 들어가 있고, 저희가 층고가 2700입니다. 그래서 싱크대가 2700까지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저기에 다운을 시켜서 이렇게 상부장이 달렸을 때 얘하고 1대1로 맞추게끔 그렇게 작업을 해드리고 위에는 간접을 넣어드리는 겁니다. 그래야 깔끔하게 떨어지니까요. 안 그러면 저 위가 이렇게 비어 있으니까 보기가 싫어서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합니다. 다인도실은 이게 공간이 안 크다 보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일반 문을 쓰면 못 쓰는 공간들이 있어서 이게 이제 포켓문으로 지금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지가 알아서 서서 당깁니다. 이게 스토퍼라는 게 있어서 지가 알아서 이렇게 다 잡아서 이게 일반 문보다는 포켓문이 돈이 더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하드웨이만 한 17만 원인가 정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문 사야 되고 뭐 이게 와고 와야 되고 뭐 이래서 일반적으로 조금 더 비싸고요. 이 밑에 이제 문지방이 돼가지고 마블로 가지고 이렇게 문 마루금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시공을 하고 마루나 타일이 이 끝까지 오게끔 시공을 작업을 합니다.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여기 이제 세탁기하고 건조대 정도밖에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게 수도꼭지도 이게 조금 신기한 걸로 달아놨거든요. 여기는 물이 안 나옵니다. 자, 물이 아무리 틀어도 안 나오죠. 사람들이 물이 안 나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 이유는 밑에서 이게 우리 호스 탁 꼽으면 얘가 올라가면서 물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안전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이렇게 호스를 꼽아야 이건 물이 나오게끔 되어 있는 수도꼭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도 콘센트가 여기도 하나 있고요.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단열 방화문입니다. 이렇게 이 지금 밖에 나가는 데크와 연결을 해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 단열 방화문도 저희가 이 바 자체를 210으로 좀 크게 주문을 합니다. 조금 더 크게 주문을 해서 여기 벽체하고 맞게끔 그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여기는 볼라이스 겸 창고를 요 뒤에 따로 만들어서 형성을 시켜 놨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 화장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일반 우리 세면대가 아니고요. 조직조 세면대로 시공을 해드렸거든요. 조직조 파티션과 조직조 세면대를 이렇게 밑에 이제 수납이 될 수 있게끔 해가지고 설치를 다 해드렸습니다. 일반 세면대보다 비싸요. 이게 싸다고 생각하시는 건데 일반 세면대는 비싸야 20만 원이에요. 저희가 사용을 할 때. 얘는 거의 80만 원 들어가요. 이렇게 시공을 하면. 근데 이걸 뭐 추가를 달라 하고 이러진 않습니다. 그냥 여기에 맞게끔 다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건축주분께서 꼭 이 제품을 사용을 해달라고 해서 인터넷에다가 주문을 해서 이제 샤워기 니켈 크롬 하고 선반하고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매립 선반이 없어요. 그 구조상 이렇게 나오기가 좀 힘들어 가지고 선반으로 시공을 했고요. 여기도 이제 난방이 다 깔려 있습니다. 뭐 현관도 깔려 있고 이 집의 모든 곳에는 다 난방을 깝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방통을 칠 때 여기도 난방을 까고 방통을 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 이제 외벽에 합판을 치고 나면 밑에 그레이스라는 방수 시트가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이렇게 깔아서 덮고요. 하우스 랩이라는 게 방음도 되고 차음도 되고 뭐 차음되고 방수되는 하우스 랩이 따로 나옵니다. 그걸 가지고 벽에 이제 하우스 랩 시공을 하고 레일 스크린 걸고 그리고 세면보드 치고 아쿠아 디펜스 바르고 그러고 나서 이 타일을 바르고 있습니다. 1층도 똑같이 2층도 똑같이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이렇게 벽과 타일 사이에 15mm 공기층이 형성이 돼요. 그러면 여기서 통풍이 되겠죠.
안에서 결로가 생기는 것 자체를 막아주기 위해서 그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1층도 저희는 방수를 다 작업을 합니다. 혹시라도 밑에서 물이 스며들어서 콘크리트와 방통대 사이에 이렇게 밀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1층도 다 그렇게 작업을 합니다. 여기는 샤워 공간에서 조금 다운을 시켜서 시공을 했고요. 선반을 달아달래서 이렇게 선반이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지거리가 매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항상 저는 모든 집에 이렇게 다 달아드립니다. 이렇게 청소건. 이게 꼭 필요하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슬라이드장 이렇게 시공을 다 해드렸습니다. 여기 이제 1층 작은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에 이제 창 TT를 넣어서 환기가 되게끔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왼쪽에는 이제 위에 채광창으로 자그만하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여기서 보면 거의 저 산과 하늘만 보입니다. 여기도 당연히 천정에다가 이렇게 단열 해 놓은 상태에서 다운을 시켜서 에어컨을 달고 이렇게 간접을 연 거고요. 여기서 내려오는 바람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다 작업을 해드립니다. 1층 큰 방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가기 전에 계단 밑에 여기 보시면 창고입니다. 아직 그 산샘에서 문을 안 닫아줬는데요. 여기도 보시면 이제 불이 다 달리고요. 안에 저 안에 보면 콘센트까지 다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생각보다 넓어요. 웬만한 거 뭐 다 들어가요. 이게 뭐 요 안에도 있네요. 그래서 웬만한 집에 이제 잡동사니는 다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보통 우리가 청소기 안에 이어놓고 이제 충전이 되니까 이렇게 콘센트를 하나 넣어드립니다. 청소기를 이어 세워놓고 요새는 다 충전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콘센트를 넣어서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요 1층의 안방 한번 보실게요. 큰 방인데요. 3.8평 정도 돼요. 이제 1m 20을 옷방식으로 만들었고요. 나머지는 침대 하나 놓고 이제 사람이 기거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에 창을 하나 넣고 채광창으로 이렇게 창을 하나 넣어 드렸습니다. 여기는 전체로 다운을 시켰습니다. 이쪽에다가 간접을 넣었습니다. 벽간접으로. 그 이유는 여기에 지금 행거 슬라이드 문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쪽으로 간접을 하기 위해서 다운을 시켜서 제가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도 지금 보시면 한 2500 정도 좀 넘어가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음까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천장을 다운시켜서 이제 여기 에어컨을 설치를 했습니다. 돌아보시면 여기가 이제 옷방식으로 사용을 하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문을 일반 문이 아니라 그냥 행거도어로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고요. 여기 이제 들어오면 한쪽에는 붙박이장 넣어서 이렇게 설치가 됐고요. 한쪽에는 행거식으로 옷을 걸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문을 조금 좁게 해가지고 창문을 하나 넣어 드렸습니다. 여기도 어쨌든 채광은 돼야 되니까 환기도 돼야 되고, 그리고 이제 앞뒤로 맞바람이 와서 환기가 훨씬 잘 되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창을 이렇게 하나 넣었습니다. 여기 양쪽에 다 콘센트를 다 넣어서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다 해놨습니다. 이 계단에 보면 항상 저희가 이렇게 이 삼로 스위치를 시공을 해드립니다. 이게 이제 여기서도 끄고 켜고가 가능하고요. 위에서도 끄고 켜고가 다 가능하게끔. 여기는 지금 이 나무는 고무나무입니다. 고무나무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난간은 건축주가 이렇게 하얀색에 위에 이제 손수침으로 나무를 이렇게 해달라 해서 이 난간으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계단은 조금 크게 합니다. 그래야 이게 환하니까요. 뒤에서 이렇게 햇살 지금 들어오는 거 보면 따뜻하거든요. 여기도 창이 있고 그 앞에도 이렇게 베란다로 나가는 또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다 있어서 환기가 다 잘 되게끔 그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2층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2층 구조는 그냥 작은 전실과 앞에 이제 베란다, 그리고 화장실, 2층 방 한 개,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화장실부터 한번 보실게요. 2층 화장실도 저희가 일반 그 세면대가 아니라 요 보시면 조적도 세면대를 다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파티션 하나 세워서 이제 사용을 하면 물이 안 튀게끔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는 공간이 조금 협소하다 보니까 조적 세면대 이제 겸용 샤워기를 사용을 해서 씻고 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렸거든요. 밑에는 선반식으로 하나 만들어서 작업을 다 해드렸거든요. 이게 하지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금액이 많이 나와요. 보시면 얘 이제 볼은 또 따로 사야 되고 밑에는 이제 저희가 그 아연각관으로 다 하지 작업을 합니다. 졸리컷을 해서 세면대를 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선반을 하나 설치해 드렸고요. 위에 이제 당연히 창이 있어야 되고, 여기도 1층과 마찬가지로 매립형 휴지거리와 청소건 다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공간이 안 돼서 일반 장으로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은 2층 방을 한번 보실게요. 사람이 이제 누웠을 때 밖을 볼 수 있게끔 해달라고 하셔서 창이 밑에서 한 700 정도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렇게 저 바다가 너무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침대에서 누워서 이렇게 바다 볼 수 있는 창 높이를 만들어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도 뭐 똑같은 조골 대형 티턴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내려서 작업을 하고 이제 앞에 간접을 넣었습니다. 여기도 콘센트가 작진 않습니다. 원하시는 만큼 콘센트 다 넣어드렸고요.
여기 이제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이 돼가지고 이게 방마다 온도 조절이 다 있고요. 여기에 모든 2층 저 화장실도 마찬가지고 난방이 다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항상 난방이 깔리는 간격은 15cm입니다. 15cm 딱 이 정도 됩니다. 여기에 한 줄씩 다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야 빨리 따뜻해져요. 그리고 좀 더 오래 갑니다. 그래서 그렇게 시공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베란다입니다. 창으로 해서 이렇게 열고 나가실 수 있고요. 여기도 환기가 이렇게 되게끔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베란다를 이렇게 해서 이제 밖에 나가서 저 바다 보이시죠? 그냥 낚시해야 되는데, 자그마하지만 이렇게 설치를 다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그 바닥에서 물이 흘러나가게끔 이제 배수를 다 잡아놨습니다. 요거는 이제 평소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1층 데크 추가될 때 봤습니다. 예, 오늘 저희가 이렇게 남해 현장 건축한 이렇게 집을 보셨는데요. 1층에 21평, 2층에 7평. 이 발코니는 평소에 안 들어가 있고요. 평당 660, 기초부터 단독 정화조입니다. 5인용. 가스 보일러나 자동문이나 현관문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기와도 마찬가지고요. 뭐 기와를 하면 돈이 추가되냐고 뭐 여쭤보는 분도 있는데 저희는 기본입니다. 지금 여기 기와이고 세라믹하고 독일 창호 쓰고 뭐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고 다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기 보시면 수도가 하나 있죠. 저기는 서비스로 해드렸습니다. 그 돈 하시는 분한테 한번 만들어 달라고 그랬습니다. 서비스. <laughs> 물론 저는 인건비 나갑니다. <laughs> 공짜 아닙니다. 돌값도 줘야 되고. 그래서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 항상 이렇게 저 YH를 막 구독하신다고 전화 주시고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언제나 노력하는 YH의 유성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작은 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작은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기 싫어요?
예, 가기 싫어요. <laughs> 발이 지금 참아 죽겠어, 진짜로.